여기는 1층 천장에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2층에는 보면은 이쪽이 보일러실 같은데.
요 속에서 이게 물이 여기 고였던 건데 내가 닦았다고 여기 고여서.
예.
여기 파이프에서는 안 새고 요 속에서 새는 거예요.
아,
그죠?
아, 일단 기계를 걸어봐야 되겠네.
네?
안 걸고는 뭐 알 수가 없네.
어디 위치가 어딘지?
예.
여기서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게 냉수에서 새는 거예요, 그럼?
냉수에서 새는지 온수에서 새는지 모르지.
일단은 온수를 이걸 잠그고 온수를 걸어보면, 아니, 예, 아, 이건 냉수고 얘가 온수인데 여기 밑에니까 온수에서 새도 이렇게 올라오거든.
이거 냉수요. 응. 응. 그래갖고 먼저 이거 한번 내가 깨봤었다고 이거.
네, 압이 빠진.
온수세요.
온수세요?
예, 예, 온수소.
네, 보세요. 압이 쭉쭉 떨어져요.
아, 떨어지면 새는 거지 뭐.
친구들이 있어요.
그 동네에 있다고?
예.
입상리에?
예.
그 입상리가 내가 고향인데 뭐 원고향이 태어나서 거기서. 나 초등학교 뭐고 다 거기서 살았는데.
아, 여기서 소리가 나요.
어디서?
여 밑에.
소리 나지?
예. 여 밑에서 터졌을 거예요.
그 밑에서 터졌을겨.
이제 여기는 저 가서 방 쪽으로 갔으면 엘보가 있을 거라고.
응. 응.
여 밑에가 터졌어. 여기가 망치로 깨지면 좋은데 안 깨지면 크래커 갖고 와야 돼.
어,
어렵지?
내가 한번 깨볼까?
아니야. 크래커.
얘는 넣어도 돼.
내가 보기에.
네. 이거 다 노란 관이네.
다 노란관, 아니 저기는 노란관이야. 엑셀은 이거 얘들 설교가.
여기도 터졌는데 지금 여기 여기만 더 까보지 뭐. 딴 거지? 여기 터진 부위가 보이네. 이렇게. 예, 여기 요 노란색 PPC 배관인데 여기가 터졌어요. 그래갖고 예, 보일러 온도를 60도 최대치로 놨다고 그랬는데 45도로 낮추라고 했습니다. 온수 온도를 높게 쓰면 PPC 배관은 잘 터집니다. 네, 됐습니다. 예, 노란 PPC 배관을 이렇게 연결해서 이게 외관이 부풀어 올라갖고 핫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수리를 했습니다. 그 15mm XL로 연결을 해서 해보고 또 압검사를 확인해 볼게요. 예, 압력 검사를 해보니까 5.69 압력이 안 떨어지고 일정합니다. 예, 괜찮습니다. 수리 잘 됐습니다. 예, 보수를 마치고서 주변 정리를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이제 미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최소로 철거를 했기 때문에 미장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미장은 적당하게 너무 질지도 않고 되지도 않게 해서 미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